자, 오늘도 돌아온 빅민의 봇클래시. 빠밤. 자, 보클래시가 또 업데이트 됐습니다. 와, 얘네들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계속 할 수가 있지? 스테이지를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업데이트를 하길래, 아, 그래도 이번 주는 완전히 새로운 맵을 만들어야 되는 이번 주 정도는 새로운 맵이 안 열리고 그냥 대충 쉬운 걸로 때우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진짜로 업데이트를 했더라고. 펫시뮬을 좀 보고 배워라 이 녀석들아. 어? 페페페. 아무튼 사실 업데이트 된 지 한 열 시간 됐는데요. 업데이트 되자마자 지금까지 계속 지금 신규 맵에서 뽑기하고 레벨업하고 하고 있었거든요. 신규 맵이 뚫리면 최고 레벨 상한이 뚫리잖아요. 그래서 백사십 레벨이 최고 레벨이었는데 지금 백오십 레벨까지 뚫려가지고 신규 맵에서 계속 뽑기를 해서 레벨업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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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서 지금 세계 랭킹 일 등! 기존에 있었던 세계 랭킹 일 위들은 안 보이죠? 일, 이, 삼 등. 그 사람들은 그 신규 신화 펫들을 다섯 마리를 다 뽑아서 걔네들을 처음부터 다시 업, 업그레이드를 하느냐고, 잠깐 여기는 아마 없는데 아마 한 삼, 사 일 후에 여기 랭커보드에서 다시 한 일, 이, 삼 등으로 그 사람들이 아마 있을 거야. 나는 지금 약간 편법이거든? 새로운 신화펫 안 넘어가고 기존에 키우던 애들 레벨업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잠시 세계, 세계 랭킹 일 등을 차지했는데, 아, 나 사실 이거 녹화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 업데이트 되고 나서부터 열 시간 동안 지금, 지금까지 한 열 시간 동안 계속 이 이 등이랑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해가지고 나 잠깐만 이거 뽑기 쉬면은 나 이거 랭 손실 와가지고 쟤한테 뺏긴단 말이야, 일 등. 하지만 찍어야죠. 여러분한테 뭐가 업데이트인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일단 당연히 새로운 신규 지역이 뚫렸고요. Desert Ruins. 나 갑자기 이거 영어 버전이 돼가지고 한글로는 뭐라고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 새로운 지역이 뚫렸어요. 그리고 이 업그레이드 있잖아요. 이 업그레이드들이 좀 이 booster state 이게 생겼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업그레이드들로 인해서 얼마나 플러스 효과들을 얻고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게 생겼죠. 자, 공격 보면은 이거는 내가 이거 업그레이드 강화해가지고 오십 퍼센트가 늘어나고, 콜렉션 내 수집 그 도감작으로 삼십 퍼센트가 늘어나고, 탈 것으로 이십 퍼센트가 늘어나서 백 퍼센트가 늘어난다. 아 몰라, 다음에 가봅시다. Let's go. 뒤뚱 뒤뚱. 여기에 요거 이게 검은색으로 돼 있었는데 뚫렸죠? 야, 맵을 한눈에 볼 수 있네. 약간 사막 지형이라서 누리끼리 하네요. 가봅시다. 야호! 와, 사막 지역. 이곳이 새로운 지역이에요. 오자마자 바로 눈에 띄는 거 있죠? 이거 새로운 탈것, 전갈 탈것이 생겼어요. 어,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봐. 여기서 레이저가 나가겠죠? 물론 업데이트 되자마자 샀지. 바로 샀지. 요거 짜라란. 요. 어, 멋있네. 근데 좀 이쁘진 않네. 약간 사람에 따라서는 징그럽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이거. 솔직히 이쁜 거는 맥불이 더 이쁘긴 해. 내가 볼 때는 이 맥불이랑 이 강아지 있지, 얘네들이 제일 귀엽게 나온 것 같아. 하지만 성능이 좋다니까 이거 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어, <laughs> 아, 걷는 거 봐. 아, 징그러운데? 아, 이게 뭐야? 이거 뭐 그냥 보스몹 같은데 이거? 이거 진짜 때려잡아야 될 것 같은데. 에프큐 어딨냐? 한번 공격 모션 한번 볼까요?
아, 꼬리랑 양손에서도 레이저가 나가네. 아하, 이 세 곳에서 나가는 거구나. 야, 강력하긴 하네. 자, 그리고 이 뽑기를 보면은 새로운 전설 펫이랑 새로운 신화 펫이 나왔죠? 확률은 똑같고요. 아, 근데 이게 진짜 못생겼다, 이건. <laughs> 아, 이거 이번 펫들 전체적으로 다 못생겼는데? 아니, 얘보다 야옹이가 훨씬 귀여운데? 어, 갑자기 왜 이렇게 너프가 됐냐, 애들 생김새가? 그러면은 전설을 뽑아서 여러분에게 바로 전설이 어떤 건지 보여드려야 되는데 당연히 뽑아야지! 짜라란. 운 좋게 바로 뽑았습니다. 아, 다행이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이런 전설 펫은? 오, 야, 안 보여. <laughs> 됐다. 이제 좀 보이네. 많이 못생겼다? <laughs> 아, 야옹이 귀여웠는데 이게 뭐냐고요! 이거 완전 못생겨졌어. 이거 그냥 해충 아니야. 에피큘라 가져와. 벌레야, 벌레. 이, 여기 꼬리에서 미사일 나갈 것 같이 생겼죠? 그리고 뭐야, 이거 칼이야? 한번 공격 한번 시켜보죠. 뭘로 공격하니 너? 아, 양손에서는 뭔가 검기 같은 게 나가고 꼬리에서 미사일을 계속 발사하는구나. 야, 갑자기 퀄리티가 확 떨어진 것 같냐? 왜 야옹이가 훨씬 퀄리티가 좋아? 이 전지역인데. 아, 얘는 첫 번째 맵 전설이라 그런가? 어차피 맵이 일, 이, 삼 다 뚫리는데 첫 번째 지역 거라서 그냥 대충 만든 건가 이거? 솔직히 얘보다 얘로 하면 얼마나 귀여워. 어? 고양이 발바닥 발사하고. 이 정도의 퀄리티는 돼야지. 조금 아쉽구만. 이게 신화펫이지. 네, 고양이 발, 발바닥. 아, 이거 맞는 이펙트도 엄청 이뻐, 얘는. 만약에 이 나온 신화펫이 공격형이었으면은 좀 공격형 모아가지고 어? 오성 작업을 해볼까도 고민을 했는데 방어형이라서 아마 이번 주는 신화펫 싹 다 물갈이 못할 것 같네요. 그냥 한동안은 이 야옹이들로 써야 될 것 같아. 그래도 일단 지금 당장은 랭킹 일 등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보스, 이 바로 전 지역에 있던 보스가 원래 티어 원밖에 없었잖아요? 이제 티어 투 생겼어. 이제 도전할 수 있나봐. 이 한번 몇 가지 가는지 한번 해볼까? 티어 투 도전! 이지! 순삭! 빅토리! 자, 티어 쓰리! 아이, 별거 없네. 티어 쓰리도 도전! 공격. 순삭! Victory! Tier four! Wow! 뭐야 이게! 나 지금 세계 랭킹 일 위인데 나름? 나 세계 랭킹 일 위가 사 tier도 못해? 약물 복용! 나에겐 약물 복용이 있다! 이거 오 분짜리. 이것도 오 분짜리. 공격 두 배, 그리고 방어 두 배. 좋았어. 아, 이제야 좀 겨우겨우 깨겠네. 가자. 아! 아니, 티어 사인데 이렇게 세다고?
얘 항상 순삭만 해왔어가지고 이렇게 공격하는 모션 처음 본다잉? 얘 좀 공들인 몹이었구나. 얘가 좀 멋있긴 하네. 아, 이번에 좀 빡세긴 하네 확실히. Victory! Tier five! 과연 몇이지? 아니 장난하나! 이십사 점 칠일 비? 나 지금 세계 랭킹 일 등인데 약물 복용해가지고 오 비인데? <laughs> 장난해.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진짜 이거 깰 수가 있어? 몰라, 일단 도전해보자. 아니 말이 되나? 육백삼십삼 비 체력이. 어, 그래도 얘 공격력이 세지는 않나 보네. 아니네, 바로 녹네. <laughs> 어, 겁나 세네? 어림도 없네. 와, 아니 말이 되나. 이거 한 네 명이서 파티 사냥해야 될 것 같은데. 파티 사냥 기능 안 나오나? 아! 그러면 새로 나온 보스도 한번 잡아볼까요? Region Boss. 항상 신규 보스는 저게 없나봐. 그 tier를, tier가 없다가 다음 패치 때 tier가 나오나봐. 순삭. 아, 야, 어떤 공격하는지 보고 싶은데 너무 약해서 보여주진 않네, 공격을. 아, 맞아. 그리고 이거 mystery box. Mystery box가 Frozen 지역에 나왔다고 떴죠? 이거 보면은 이 랜덤하게 각 지역마다 한 곳에 이 mystery box가 출연, 출연을 해요. 지금 여기 Frozen World 이 지역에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가볼게요. 여기 있다! 이 시간 안에 이거를 깨면은 요 안에서 보석이랑 이 boost 아이템 이런 게 나온다고 합니다. 아무튼 뭐 이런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업데이트 내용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랭손실 오니까 저 이만 지금 이 사이에 지금 이 등이 미친듯이 따라오고 있거든요. 쟤 앉아. 네, 열 시간 동안 계속 뽑으면서 보니까 얘 일 등, 이 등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 보니까 얘 안 자고 있어 지금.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의 세계 랭킹 일 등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아, 끝!